데크라!
엄마가 돈 챙기라 해서 돈 챙겼거든?
간다. 아빠 내 마지막 고양이를 봐줘.
아.
아빠 내가 하는 거 잘 봐.
아빠 주한이 이거 찍으래.
뭐야?
승혁이 어딨어, 승혁이?
여기 있어. 위에 오고 있어.
야, 승혁. 야, 하지마, 승혁이 내려. 주한아, 밑에 승혁 있어.
아, 아빠 근데 여기 갔다 오면 아빠 왜
야!
아빠 근데 여기 여기를 타고 내려오면 머리가 붕 뜬다?
정전기 들어, 정전기.
어, 아빠,
승혁이 마스크 어떡해?
정전기 때문에.
아빠,
응?
야, 마스크 어떡해?
아빠,
아, 괜찮아.
아빠야. 데크라 엄마가
쟤랑 좀비 게임 할 거야.
승혁아, 아빠 봐야지, 아빠. 춤춰, 춤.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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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춤, 춤, 춤. 춤, 춤, 춤. 노래, 노래 불러줘, 수빈아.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워 뚜루루뚜루 받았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뻐 뚜루루뚜루 받았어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야, 승혁이 너 등치 너무 큰 거 아니야? 옷이 쪽지다, 쪽, 쪽, 응? 등치 너무 큰 거 아니야? 응?
그래, 여기가 매트 있고 괜찮다. 엄마가 매트 있는 데로 갈라.
와, 오빠 같은데?
술, 술래잡기. 누가 술래야? 예.
여기 있다, 거기 위험해. 위험해.
누가 술래예요?
오빠, 오빠, 오빠.
야, 그걸 뛰어내리면 다쳐.
조심해.
야, 승혁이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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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야, 승혁이 있는 데서 뛰지 마.
네가 런닝맨, 런닝맨, 런닝맨? <laughs> 런닝맨이야? 응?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때요, 소감?
아, 제가 얘들을 잡을 수 있어서 기쁩니다.
잡아보시렁.
예. 런닝맨. 주혁이, 지금 술래가 누굽니까? 예? 예? 주한이 형아요? 소감 한마디. 재밌어요?
죄송합니다, 죄송.
예, 재밌어요? 재밌어요?
조심해주세요. 오호오호.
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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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왔습니다. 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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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드. 아, 잡, 유지혁 술래, 이제, 술래 바뀌었습니다, 유지혁.
유적 술래, 유적.
야, 너 손님 잡으면 안 돼, 너.
야, 사원이 쫄방이야.
유지혁 술래.
아, 야, 거기선 눈 뜰 수 있어. 여기 위에서만 눈 감았지. 야,
응?
아빠 여기 콧물.
눈물 짓네.
네가 닦아줘. 네 옷으로 닦으면 되지.
휴지 없는데? 아빠 엉덩이야.
야, 사원 진짜
야, 그래도 승혁이 옷을 묻혔지.
안 무서워.
누가 술래입니까? 유수린 씨?
유주혁이요.
유지혁이 술래예요?
네.
재밌습니까?
네, 완전 재밌어.
예. 그럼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네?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laughs>
서나. 아빠 마스크는?
마스크 이거 많아, 나. 야, 유지혁 술래야?
이거 오빠가 줄래요? 오빠 반지 딱 있으니까 오빠가 줄래?
오케이. 아빠 그래도 마스크 써.
아직이야.
사람들 지나다니잖아.
아이, 괜찮아.
아, 괜 마스크 써.
아, 여기 아무 우리 가족분들. 알았어, 알았어, 쓸게, 쓸게, 알았어, 알았어.
아니, 써, 써, 써. 써, 얼른.
네가 촬영하고 있어, 그러면.
어. 안녕하세요, 유전 씨.
아빠가 줄래? 아빠가 준비해.
야, 내가 술래하면 난 똑같아.
해봐 준비.
야, 아빠.
어. 나 쉴게.
아빠, 아, 여기서 눈 감아야 되고.
안돼, 안돼.
야, 승혁 좀 챙겨 누가.